그리고 시선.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거 다 끝나고 제가 할 얘기가 좀 있으니까, 할 얘기보다는 조금 투표 개념이긴 한데, 아무튼 간에 일단은 요거 자리 4팀 인원, 예, 예. 컬링 아라미코 12시, 그 다음에 지니 튠즈 5시, 예. 그거 가주세요. 마령 다 꺼내세요. 전인원 만원 꺼내세요. 마령만 꺼내세요. 마령만. 200만짜리 하나랑 100만짜리 하나. 자, 강신. 한 팀 안 들어갔네. 아무도 안 들어갔구나. 마개리징 안 할 거예요. 피자는 지금 서브탱일 수도 있으니까 알아서 피하세요. 마개리징 안 할 거예요. 알아서 피하세요. 자, 지금 어글량 나와있는 1등부터 6등 인원들 약대 들어가세요. 기절. 약대 들어가세요. 아, 내부에 그게 들어갔나? 피살량 방금 내부에는 강신이 들어갔죠? 아, 늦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있다는 소리예요? 오케이, 오케이. 안에서 썼으면 오케이. 그게 나아요. 그게 나아. 오케이. 기절. 이거는 범위 따로 안 찾아도 되겠죠? 네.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네, 찾으면은 우리 막 싸우고 막 신탈퇴하고 막 난리나. 하지마.
바로 쫄 들어갈 거예요. 이경리자들. 이경리자들. 오늘 결박을 한번 보겠습니다. 수진님, 저희 26% 때는 그거 내부에서는 먼저 기절부터 들어가고 바로 다음에 다운 들어가요. 저희는 기절 다운이에요. 그냥 넘거 하고서 그렇게 하면 뭐 될 거예요. 내가 잘못 갔구나. 잡혔고 내려옵니다. 마길리님 이번에는 안 할 거예요. 그만큼 빡대를 하시라는 소리입니다. 알아서 피하세요.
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
오!
민사원이 도착했습니다.
시선 잘 빼고 정리까지, 결박까지만 하면 기절. 이 정도 퍼센트면 1경기, 2, 3경기 이거는 상관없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이대로 진행할게요. 딜컷. 시선. 딜컷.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연화 쓰지 마세요. 진이 형이 연화. 진이 형만 연화.
진이 형. 오케이, 25%. 더 까세요, 더. 네. 이번에 한번 결박 한번 맛보세요. 네. 결박 한번 맛보세요. 이러다 깨면 좋은 거고, 네. 좋은 거고, 그 다음에 아니면 또 하면 되고. 전 3번 try까지 보고 있습니다. 1경리부터 5경리, 5경리까지만, 6경리부터는 아무나
문파원이 접속했습니다.
들어오고 5경리까지 5명에서 끝냅니다. 1강신 대기 500만 남았네. 우리 도와주러 가자. 도와주러 가자. 도와주러 가자. 우리 도와주러. 자, 명롱아! 1강신이야! 지금! 이경리자 대기, 이강신 대기. 뛰어요. 알아서 피하세요. 이강신. 스탈령은, 완벽하지. 역시 완벽해. 3강신. 하나, 둘, 셋. 이건 끊겼을 거야. 이렇게 하고, 얘를 잡아야 돼. 소율이 형, 이거 이제 그 뒤잡질 하면 돼요. 분명히 무성이 이제 올컷이 될 거란 말이지. 그래서 9%가 남았어. 지금 빡딜을 안 했다는 소리니까, 다 퍼지자. 저 호크 형 거기 가 있어. 그거 잡으면 돼. 이거 누가 나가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소율이 형 이거 잡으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그거 다 잡고 탈출할 사람 탈출하고 400만 남았다. 내부딜하고. 아, 슈바면 오늘 잘했어요. 고생했어요.